그건 버려야 돼요.
여섯 코트 제이파이브 해일, 해일팀 여섯 코트로 신속히 출전하십시오. 여섯 코트 심판님은 현 시간부로 시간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 갔는데 나머지가 예, 나머지가 안 오는 것 같아요.
선수 부르고 있네. 요걸로 하는 거 다 버립니까? 저 앞에 저, 저. 된장은 그, 그래 버리면 안 되네. 하나 치워, 치워봅시다.
야, 이거 햄버거를.
예.
정, 여기 정윤이 하나 주면 돼. 정윤이 하나 주면 돼.
야, 그건 안 닦아도 됩니다.
정윤아, 큰아빠 주네.
어차피.
이거 보고 이놈 자식아.
햄버거 먹을래? 안 먹어? 다른 데 준다 그러면.
저 부장님하고 이사님 한조 됩니까? 안 되지? 안 되죠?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예, 됩니다, 됩니다.
식사 한 팀이에요.
식사했어요.
아니요. 식사 안 하셨죠? 식사 안 하셨죠? 예. 여 식사 가시고.
사실 저 앞에 저거 먹어.
식사 보낼까요? 어. 있잖아요. 다른 거 없어요.
뭐 새로 있는가 싶어갖고
아, 새로 있는가 싶어서.
깜짝 놀랐네. 에이, 너 공부를 그래 하면 벌써 서울대학 갔어.
막, 막.
그랬으면
요거.
지금 기록지 본선 때문에. 형 씨디 기록지에서 못 바꾸고 태블릿 봐달라고 했어요. 아니 아니 그 경기 들어가실 때 태블릿 봐달라고. 형님이 그 선수 어느 팀에 선수로 됐으면 그 심판이 안 돼요. 아니 아니 그 태블릿에 봐달라고. 한조에
열 코트 육십 대부 상신 A 비케이 족구클럽.
아, 옷 다, 옷 대장 다 묻었다.
예, 팔 코트 들어갈게요. 그러면 한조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안 됩니다.
예.
뭐 이제 종이는 저기
네, 신라중학교 지도선생님, 신라중학교 지도선생님 본부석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 끝났어요. 들어갈게요. 예, 버팔로 상신비 먼저 들어갈게요. 그리고 십일 코트에 여성부 다음 경기 육십 대부 예선 경기 하나 있어요. 그거는 구 코트로 바꿔갖고 갈게요. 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저희 그 부산시 족구협회 예, 청소년 지원관리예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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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국대회, 부산에서 하는 전국대회라고 전국에서 하는 게 있고, 경기도에서 하는 게 있고, 이런 게 있거든요.
예, 예,
한다고 했잖아요. 거기 나가게
이사님, 신윤상 심판님이랑 김혜진 심판 식사했습니까?
예, 예,
여덟 코트 육십 대부 버팔로 상신비, 상신비 버팔로 육십 대부 여덟 코트로 출전하십시오.
그죠, 뒤에 청소년부가 따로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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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알겠습니다. 그건 학교에 한번 논의를 한번 해봐야 되고, 제가 뭐 마음대로 결정을 하는 게 아니고, 예, 예. 학교장에 뭐, 뭐 결, 결정을 해줘야만 저희들은 또 움직이고 그런 건데, 예, 예. 일단 저희들은 일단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학교 스포츠 클럽 대회에서 전국 대회가 있으니까, 예, 예, 예.
그건 따로 있죠.
그거 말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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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말고 이제 일반 그 제가 입력해 놓고
제가,
아, 전화를 지금 저한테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오늘까지인데 하루 연장해달라면 안 되겠나?
아니요, 오늘
요 이기업입니다. 예,
아, 예. 제가 그
예, 예,
최종 기간 기간 그거는
예, 예.
한번 전국 생활체육 한조 됩니까? 아홉 들어갈게요. 사월 이십칠일.
네, 육십 대부 용마 해운대 육십 경기 아홉 코트, 아홉 코트로 코트 정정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육십 대부 용마족구 해운대 육십 아홉 코트로 출전하십시오.
근데 신라조함께 아까 저 양말하고 다 받아가셨어요.
예, 예. 예, 양말은 다 받았습니다. 예.
식사는 하셨어요?
아니요, 걔는 이제 밖에 나가, 예.
애기들, 애기들 식사하고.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연락 주십시오.
예, 예, 예.
네, 제안해드리겠습니다. 육십 대부 용마 해운대 육십, 해운대 육십 용마족구 경기 아홉 코트, 아홉 코트로 코트 정.
국장님, 중고에
어, 그, 저, 자기가 저, 예, 주기로 했어요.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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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네 분, 네 개 하고, 그래, 다섯, 다섯 개 구성하네. 예, 다섯 개. 예, 예, 아, 저 계좌, 계좌번호 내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이, 이 먼저 들어갈게요. 이. 네, 이 먼저 들어갈게요.
이 코트 통합부 울산 남구 B, 유엔, 유엔 울산 남구 B 통합부
돼요. 삼요, 삼.
삼 코트 통합부 정관 에이스 부산 제이씨, 부산 제이씨 정관.
식당 쪽에 최소 한 한 시 사십 분까지는 배식해야 되겠는데요. 얘기 미리 해놔야 될 것 같은데.
어, 뭐, 어디다가, 아, 저기다가, 내, 내가 얘기할게.
식당에, 예, 누구 한 명 보내주시고.
갈게.
예. 부장님, 검색 한번 해주세요. 오 코트 통합부 버팔로랑 제이케이 들어갑니다.
네, 통합부 버팔로 제이케이 경기 코트 정정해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통합부 버팔로 제이케이 족구 다섯 코트로 출전.
저, 그 두 분 식사로 가세요. 식사로 가는데 줄 서지 말고 바로 앞으로 가가지고 드시고 오세요.
예. 새치기 하시라고.
네, 제이식스 본선 대진이 확정되어 있습니다. 제이식스 각팀 대표자분께서는 본부석으로 오셔서 본선 대진.
보면 바로 알잖아.
성적 발표를 해야 뭐 자기도 뭐 봐야 되지 않습니까?
진짜 뭐.
제이식스 일 조 일 위 낙동 제이씨에이, 이 위 유엔, 이 조 일 위 낙동 제이씨비, 이 위 여 버팔로, 오 조 일 위 낙동 제이씨씨, 이 위 금정중 연합입니다.
한조 됩니까?
코트 통합부 고려아연 창원 트리플, 창원 트리플 고려아연 일곱 코트로 출전하십시오.
아, 회장님은 두 장 드릴게요. 제이식스. 네. 회장님은 돈 안 받고.
제식스 그랬어요. 제식스. 제포 예, 예선도 아직 경기 안 끝났는데.
부전승자예요. 이사님, 제이식스입니다, 그죠?
한 코트 됩니까? 열한 코트 거 바꿔놨습니다.
네, 형우씨 유엔
옮겨놨죠?
네, 열한 코트 부산 제이파이브 형우씨 유엔 경기, 유엔 형우씨 경기 열한 코트로 코트 정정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은 또 될 수 있어. 아까 인원이 안 돼도 지금은 될 수 있어. 불러보고 안 나와면.
아니, 아니, 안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선수가 구성이 안 된다 하더라고.
또 한 조 됩니까?
잠시만요.
지금은 예선 보셨죠?